이것 먹고 속 쓰리더라. 정말 비타민C가 우리의 속을 쓰리게 할까요? 라는 겁니다. 어떤 구독자분께서 글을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제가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C 하루 10개 먹은 지 4년째. 맨 처음 먹을 때는 속이 쓰렸는데 비타민C 처음 먹을 때 속이 쓰렸다. 속 쓰린 이유가 뭐냐면은 내 위장벽에 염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무시하고 계속 먹었더니 4년째 속쓰림 없었는데 요즘 또다시 속이 엄청나게 쓰린다. 엄청나게가 중요하죠. 소화도 안 되고 트림이 올라오고 신물도 올라옵니다. 내시경 예약해둔 상태이고요. 나름대로 속쓰린 원인을 찾아보려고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여러 의사분들이 소염 진통제를 먹으면 위궤양이나 위염이 생길 수 있다고 나오더라고요. 제가 2주 동안 5차례 스테로이드 주사 맞은 후 소염 진통제를 2주 동안 먹었거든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스테로이드 주사 맞은 이후 20일 정도 지나니까 부작용이 아닐까 싶은데요. 몹시 어지럽고 다리가 풀려서 걷기가 불안할 정도로 한 달을 고생했는데 한 달이 지난 후 점점 정상으로 돌아왔으나 또다시 속쓰리기 시작했거든요. 참고로 감자즙을 공복에 갈아 마신 지 10일 정도 되었는데 많이 편해졌습니다. 속쓰린 후 현재는 비타민C 끊은 상태입니다. 겁이 나서 못 먹고 있습니다. 계속 먹으라는 말씀이신 거죠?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자, 이분 4년째 속쓰림 없이 잘 지냈다. 그런데 요즘 이렇게 됐다. 그것 때문에 소염 진통제를 먹었고 스테로이드제도 주사를 맞기도 했다. 약 먹고 스테로이드 주사 맞기 전에 이미 속쓰림은 있었다. 이 얘기죠. 비타민C를 먹고 나서요, 몸이 굉장히 건강해지고 소화가 잘 되고 굉장히 만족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소화가 안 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방송에서도 여러 번 해드렸는데요. 비타민C, 소금, 키토산, 유산균, 오메가3, 소화효소제 이런 것들을 먹고 굉장히 건강해졌는데 또 옛날처럼 돌아가서 속쓰림이 생기고 소화가 안 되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라는 건데요. 보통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음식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했습니다. 그것도 장시간 동안. 얼마나 먹고 싶겠습니까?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그래서 소화가 점점 잘 되고 그러다 보면 먹는 양이 증가합니다. 첫 번째, 양이 증가합니다. 두 번째, 아무거나 막 먹어도 된다. 이런 마음으로 변해가고 많이 먹기도 하고 아무거나 먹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내 몸에서 분비되어져 나오는 소화 효소나 위산이나 내가 추가로 먹고 있는 비타민C나 소금이나 이런 것으로부터 위산 공급이 되어졌었어야 되는 건데 먹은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부족하게 되어지고, 부족하게 되어지면 먹은 것이 녹지 않고 녹지 않은 것이 위장 속에 남고 더부룩해지고 그 음식물이 위장의 벽과 계속 마찰을 일으키게 되면 여기가 녹기 시작한다. 염증이 일어난다. 그게 반복되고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이것저것 약도 먹고 소염진통제도 먹고 각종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했다. 그 중에 한 개가 스테로이드제도 맞았다. 자, 스테로이드제를 맞게 되면은 그 염증 반응 자체가 약해집니다. 염증 반응이 약해지면 아, 염증이 줄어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몸 전체가 다운이 됩니다. 스테로이드제의 역할, 기능, 메커니즘, 약발이 듣는 이유 뭐냐면은 내 세포 속에 들어있는 미토콘드리아가 작동을 덜하게, 잘 못 움직이게, 즉 에너지를 못 만들게 몸이 다운되어지고 세포 대사가 속도가 떨어지게 되고 죽어가는 몸으로 만들어지는 게 바로 스테로이드제입니다. 그래서 위벽에 염증은 다소 줄어들지만 위장 전체의 기능 자체가 다운이 돼버린다. 위장이 튼튼한 분들은요, 별 문제 없이 넘어갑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한테는 또 문제가 일어난다. 이렇게 해서 다시 옛날로 돌아가 버린 거죠. 이걸 다시 이제 회복하는 방법은 뭐냐라는 건데, 내가 어떻게 해서 위장이 튼튼해졌는가를 생각해 보면 되죠. 옛날로 다시 돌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옛날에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 그때 했던 것처럼 차근차근 다시 하면 금방 다시 살아나니까요. 비타민, 오메가3 유산균, 키토산, 소금, 소화효소제 외에 여러 가지 영양제를 골고루 잘 적절하게 챙겨 드시면은 별 문제 없이 다시 회복해 나올 수가 있다. 오늘도 비타민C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영상 보시고 계시는 분들 하나씩 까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분도 한번 읽어볼게요. 하루 9개 먹고 있는데 눈에는 눈곱이 나오는 게 없어졌습니다. 늘 항생제 안약을 2, 3년 넣고 살았거든요. 그런데 비염도 염증이니 비타민 먹고 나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비염을 가지시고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왜 이렇게 비염이 많이 생길까? 손가락에 염증이 생기던가 말이죠. 그죠? 네. 왜 하필 코 속에 염증이 많이 생길까라는 거죠. 코에 점막이 있죠. 굉장히 얇죠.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면 내 몸속에 있는 물질들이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쉽다. 그래서 피가 잘 나는 곳도 바로 코 속이잖아요. 이유가 있는 거죠. 내 몸속에 돌아다니고 있는 각종 염증들, 그 염증들 중에서 내 몸에 얇은 곳이 있는 쪽으로 빠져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얇은 곳이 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런데요, 여기는 공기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 공기가 어떤 온도로 접촉이 되어지느냐에 따라서도 코의 반응은 또 일어납니다. 심지어 콧물이 빠져나오기도 하고 재채기가 일어나기도 하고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걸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내 몸 전체의 염증을 줄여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무슨 소리지? 코에서 있는 거지 왜 여기도 염증이 있느냐? 혈액 속에서도 일어나고 있고 혈관의 바깥쪽에서도 일어나고 있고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려면 내 몸 전체의 염증을 줄여야 된다. 원인 물질은 어디서부터 출발하고 있을까라는 건데요. 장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화가 되어지지 않은 단백질들이 장누수를 통해서 이 혈액 속으로 빨려 들어오게 되면 그게 혈액 속에 계속 돌아다니면서 염증이 일어나고 있고 그 염증이 더 심해져서 코를 뚫고 나오고 있는 경우 콧물이 나오는 거죠. 이것도 염증이다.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원인은 장에서 출발이고 장은 소화가 안 돼서 그렇게 된 것이다. 소화가 안 된 물질들 중에서도 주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단백질이다. 무엇을 내가 먹었는지 한번 찾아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변화를 주어야 되는 것들이 소화가 잘 되도록 한다. 예, 단백질 소화가 잘 되도록 한다. 예, 그 다음에 소화가 제대로 안 된 물질들은 붙잡고 변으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한다. 이것들을 다 해줄 수 있는 게 뭐냐면 비오유키소 소화효소제 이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 6가지를 잘 챙겨 드시면 비염은 잘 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타민C 하루 6개씩 먹은 지 2년이 다 되어 가네요. 엉덩이에 손바닥만한 건선 피부가 이제 다 새살이 돋아가고 있어요. 너무 좋으네요. 말 못할 고민이었는데 진짜 행복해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챙겨 먹을 겁니다. 영상 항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어 주셨습니다. 자, 이분 열심히 챙겨 먹겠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있죠. 비타민C는 정말 내 몸을 건강하게 하는데 굉장히 좋은 물질이다. 그리고요, 30개 먹어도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든다. 그리고 안전하다. 그리고 장시간 동안 증명이 되어져 왔다. 그렇기 때문에 값싸고 쉽게 먹을 수 있고 몸에는 굉장히 좋고 영양제 중에서는요 가성비가 제일 좋은 게 비타민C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챙겨 먹어야 된다. 나만 먹을 게 아니라 내 부모님도 친구도 선물로도 좀 보내주고요. 부모님한테 꼭 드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사람, 전 세계인에게 비타민C를 먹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우리 생명을 유지하는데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물질 중에 한 가지다. 비타민C가 부족하면 괴혈병에 걸린다고 그러잖아요. 특히 이 잇몸 이런 데가 썩어가는 질병에 걸린다. 왜 그러냐라는 건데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혈액이 망가져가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 문제를 일으키죠. 비타민C가 부족하면요. 면역도 약해지는 건 당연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잘 챙겨 드셔야 된다. 특히 혈액을 맑게 해준다. 산소 공급이 잘 되도록 해준다. 그것 때문에 자율신경 조절이 잘 되도록 해준다. 자율신경 조절이 잘 되니까 혈압 조절, 당 조절 이런 것까지도 잘 된다. 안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열심히 챙겨 드셔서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타민C만 먹을 게 아니라 비타민C 외에도 오메가3, 유산균, 키토산, 소금, 그리고 소화효소제. 요게 가장 기초적인 영양 물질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소화가 잘 되어야 당뇨도 혈압도 붙잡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조건 챙겨 먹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6가지의 영양제들이다 라고 저는 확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챙겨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영양제들 열심히 챙겨 드셔서 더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You are still.